사회 역사 공부 탑클래스 여러분의 사회 선생님 김유숙입니다. 네, 이번 시간 매일 1분 개념 찰칵 시간에는 조선 후기, 이제 근현대사로 넘어가는 시기죠. 흥선대원군 시기와 관련하여 많이 나오는 자료인 당백전과 관련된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화폐가 바로 당백전이죠. 이 당백전이라고 하는 건 경복궁 중건 때 발행이 되었는데 이전에 있던 상평통보에 비해서 대략 100배의 가치가 있는 화폐래. 하지만 실제 가치는 5, 6배에 불과했기 때문에 물가 폭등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발생하여 결국 발행이 중단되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당백전을 통하여 어떤 개념을 아셔야 되냐면 흥선대원군이 실시했던 여러 가지 개혁정치 가운데 경복궁 중건. 그럼 흥선대원군은 왜 경복궁 중건하려고 했어요? 왕실의 권위 회복을 목적으로. 근데 그 과정 속에 원납전을 진수하고 당백전을 발행하고 양반의 묘지름을 훼손해서 백성과 양반 모두에게 반감을 사기도 하였던 정책이죠. 자, 당백전과 함께 흥선대원군의 개혁정책 경복궁 중건 연결해 두시기 바랍니다.